저 우리 우리 저 우리 김 단장님, 우리 어, 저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김붕근 <clears throat> 초대 임시정부 의정 의정위원장, 그러니 그분이 우리나라 초대 국회의장이에요. 그 국회의장의 친손자입니다. 장손입니다. 저하고 둘이 이걸 하는데 내가 정말 우리 김 단장이 없었으면 이거 지금까지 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열성적으로 주도적으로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격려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면서 모시겠습니다. 이거 일로 와서 여기서 얘기를 해야죠. 유튜브에
안녕하십니까. 이거 뭐 제가 이런 자리에 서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 이렇게 초대해 주시니까 참 감사합니다. 아까 잠깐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이 주제에 맞는 얘기인지 안 맞는 얘기 뭔데, 제가 학교 다닐 때 보고 경험한 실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전 경희대학교 다녔습니다. 아, 옛날에 저거 때 점심 먹으면 운동장으로, 대운동장으로 다 모여라 그래가지고 다 모여요. 그런 거 응원단이니 뭐 쉽게 소용 운동권이죠. 전부 어깨 동무해라. 그래서 어깨 동무하면 운동장을 땡땡땡땡 돕니다. 그럼 막 어깨 동무하니까 숨도 차고 막 흥분이 되죠. 그러면 흥분이 되면 그 다음에 운동권들이 앞에서 있으면서 자 나가자 그러고선 정문으로 쫙 나갑니다. 정문에 가까이 오면 앞에 있는 운동권 놈은 이렇게 딱 옆으로 비켜. 그럼 학생들, 일반 학생들이 쫙 나가서 뭐 경찰하고 만나서 수속전도 하고 막 있죠. 그러면 가만 보면 그 응원부대들이 운동권 간부, 간부 자식들은 뒤에 빠져가지고 그냥 막 학교 앞에 그 앞에 가서 맥주 생맥 먹고 그래. 다 끝났냐 그러고. 또 이것들이 수배를 받아가지고 도망을 간단 말이에요. 도망을 가면 그때 물론 돈도 없었겠지만 어느 집 골방에 몇 명씩 뭉쳐가지고 있어. 그 집단 생활을 한다고. 근데 하다 보면 돈 떨어지고 술도 떨어지고. 근데 여학생들이 또 그거 좋아가지고 쫓아다니는 여학생들이 있어요. 오빠 오빠 하고 뭐 쫓아다니고 그래. 그 여학생들이 거기 있으면 심부름을 시켜. 나가지고 담배도 사와라, 술도 사와라, 돈 좀 구해라, 누구 만나고 연락하고. 왜? 지들은 나가면 잡히니까 그걸 그렇게 해, 시켜요.
당연하지.
좀 제가 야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들도 지난주에 공개를
근데 이 여학생이 나가가지고 잡혀서 지네를 다 불까봐 어딨다 어딨다.
성폭행을 해. 옛날에는 여학생이 남자한테 손만 잡히면 그 남자 거야. 그렇게 순진했어, 옛날에. 근데 거기다 그런 일을 당하니까 잡혀가도 얘기를 못하는 거야. 그렇게 입막음을 해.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이 자식들이 그때 그 짓을 못 잊어가지고 해가지고 지금 성추행이 막 생기는 거야. 에? 이게 만약 내가 거짓말이라면 나 고발해, 진짜. 뭐 내가 누구누구라고는 얘기는 안 하겠어. 그렇지만 그거 많어. 그리고 내가 너무 심한 얘기야. 그 운동권 쫓아다니는 여자들 이념으로 해서 쫓아다니는 거 조서야. 이해해. 그렇지만 거진 다가 다 망쳤어. 어? 참 그렇게 나쁜 놈들이에요.
합석했으니까.
내가 보기에는.
거의 다 알걸요, 저희 시대는.
예. 그게 안지까지 뭐 그걸 이렇게 공개석상으로 얘기한 사람은 별로 없을 텐데 하도 하는 꼴들이
어, 예, 아, 여, 여기 지금 저, 광화문 그, 저, 뭐냐.
아니래서 이거하고 저거하고 아니에요.
예, 정신사 저, 대문 뒤에, 대문 뒤에 하고 있어요.
지금 이 알박기도 전 정권의 그 대통령 했던 사람이 그만두면 그 밑에 있던 사람들이 다 사표 내야 돼.
뒤에, 뒤에. 공 끝납니다, 이제. 어, 어, 어디서 와요? 어디서 와요?
예? 그리고 이제 다시 어?
예? 예, 예, 예. 그 후, 후문 뒤에, 후문 뒤에.
어떤 정권에 이 협조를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끝까지 버텨가지고 있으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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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협조를 하면 좋아. 어떤 정권을 하자. 그걸 자꾸만 트집 잡아가지고 해가지고 이 국가 발전을 못하게 만든다고.
아, 근데 몇 명 와요? 네 명이 얼른 오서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다 보시면 알겠지만 그 결과가 문재인이 했던 게 그 당시에는 잘하는 것 같아서도 세월이 지나면서 다 민다시 다 드러나는 거야.
예.
그럼 쉽게 얘기하자고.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원자력 발전소 없앤 거야. 그 영화에서 나오는 거 그걸 보고선 없앴다고요. 뭐 극장에 가서 영화를 보고선 그걸 참상을 보고 했대는데
애들 때문에 애들 모르 모르
지금 우리보다 선진국인 영국이니 뭐 이런 데서 미국에서도 지금 원자력 발전소 만들라고 막 그래. 그러면 그 당시에 대한민국이 원자력에 대해서는 세계 최고야. 어? 최강이야. 그리고 그 중동에서 하는 걸 영국 애들이 하려고 가서 보고 샅샅이 다 보고 한국이 최고다 해서 열 기를 만들려고 딱 했어, 했어요. 근데 문재인이 느닷없이 이걸 폐쇄시켜버리니까 거기서 못했어.
왜 하자가 있어서 못했냐? 그러니까 영국 애들이 얘기한, 니네 나라에서 그렇게 못했는데, 안 했는데 우리가 하면 우리 국민들이 들고 일어난다 이거야. 그러니까 못한다. 이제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때 당시에 그걸 하고 그랬으면 지금 중동이니 뭐 이런 데서 뭐 말레이시아니 지금 원자력 최고 된다고 대한민국이. 에? 그거 하면, 그거 만들어주면 오십 년 이상은 거기서 울고 먹어. 에? 부품 대줘, 감, 저걸 해줘. 그게 다 망가졌어.
아, 우리 경제를 지금 앞으로 경제 자산을 다 망가먹어 아니.
에? 거기다가 지금 전기료, 가스료 얼마나 올라요? 가스료는 벌써 올려야 되는데 점차적으로. 그게 무서워가지고 안 올리고 홀딩하고 있어가지고 가스공사가 내일 모레 망하게 생겼어. 그래서 가스료가 지금 얼마나 올랐는지 몰라요. 에? 그때 안 올라, 한꺼번에 왕창 올라가지고. 그래, 뭐 그거보다도 하여튼 하는 곳곳이 다 보면 문제가 있어. 이 나라 아주 들어먹으려고. 세종대왕이 대한민국을 살렸고 박정희가 살렸다면 대한민국 망한 건 문재인이야. 나는 문재인이 이렇게 탄핵으로 하면 안 돼. 이게 확실하게 죄상을 밝혀서 재판을 해서 어떻게 해야 돼.
아까 공산주의니까요. 나라를 그지 만들어야지 지들이 손으로 장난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예요.
세상에 역사에 남아서 대한민국을 망친 놈 이완용이보다도 더 나쁜 놈이라고 써야 돼. 에?
다들 다들 개그합니다.
이완용이보다도. 뭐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우리 국민이 다 보고 있잖아요. 절대 이제는 속지 말아요. 내가 보니까 사람이라는 건 누구나 거짓말도 많이 해. 에? 뭐 저도 거짓말 하니까 인정해. 그렇지만 걔들은 거짓말로 쌓여있는 애들이야. 가끔 가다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건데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거짓말이야. 어? 이젠 절대 그런 거짓말에 넘어가지 말고 올바른 판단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대통령은 거짓말하면 안 되지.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전 국민이 다 보고 있는데.
우리 부위원장 한 말씀. 네. 우리 전단장님.
제가
뭐,
한 말씀, 한 말씀.
한 말씀. 알바 기사를 전 생주도 다 뽑아낼 그 얘기지.
내려오셔서 하시, 가운데도 한 말씀 하시고 가세요.
어, 이러세요.
말씀을
아, 있는 그대로 느낀 그대로 말씀하세요.
양방, 양방.
뭐 요새 국회의원 선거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 그러시면, 어, 오늘은 요 정도로 끝냅시다. 예? 오늘 전부 다 수고했습니다. 예, 수고하시고, 오시느라 수고하고 또 시간이 또 많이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지금 네 번째인데, 에, 그 수적인 확산은 없어도 열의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쯤에 우리 고교연합하고 우리 저 대수장들이 대거 참여를 하면 어, 내용이, 집회의 내용이 좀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때를 기대하고 오늘은 아쉽지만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오셨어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았습니다. 제가 지금 여의도에 빨리 가서 이거를 기사 송고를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송고를 하고 사진도 보내주고 그, 저 프레스 릴리즈 만들어 놓은 것도 보내야 되는데 내일 태풍이 온다 해가지고 요거를 접어가지고 나무에 비끄러 매놓고 가겠습니다. 오늘 수고했습니다.
그래요, 수고했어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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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이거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자, 현, 예.
아이고, 이렇게 오셨는데 어떻게 식사 대접을 해야 되는데 일이 좀 급해가지고.
아, 네. 예. 현지, 현지 실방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유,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여기 계신 분들한테 얘기하는데, 에, 제 생각에는 지금 저 나와 있는데 오십 몇 명이라고. 그래서 저는 지금 생각에 일 인 시위, 그러니까 일 인 이 교지로 해가지고 이게 패를 나눠가지고 이렇게 했으면 해요.
사람을 좀 더 모아야 돼.
예, 그